네. <laughs> 어, 제가 이천십육 년 후반부에, 하반기에 인공지능과 미래인문학이라는 책을 쓰면서 서문에 어, 선사시대 이후에 이 지구의 경제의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변해갈 것이다. 절구통, 어, 칵테일잔, 솥뚜껑, 물병, 말풍선. 어, 이렇게 이제 블록체인하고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렇게 경제 구조가 바뀐다. 이거는, 어, 쉽게 얘기하자면 피라미드 구조의 부자와 다수의 빈자 구조에서 극소수의 부자와 대다수의 중산층 구조로, 그게 말풍선이에요. 이렇게 극소수의 부자와 대다수의 중산층 또는 그냥 보통 사람들 구조로 바뀐다. 음, 그게 이제 한 이삼십 년 내에 분명히 우리가 그걸 체감하게 될 텐데, 그런데 그렇게 되는 게 이제 인공지능 때문인데, 어, 놀랍게도 인공지능 자본주의, AI 자본주의라는 책이 최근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 제가 제시했던 패러다임을 그대로 쓴 책이에요. 어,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음, 그러니까 이 책은 뭐냐면 평평한 경제란 기계가 사람을 완벽하게 대체한 경제다. 기계가. 어, 그래서 그러니까 인간의 능력을 완전히 다 능가한 상태, 인공지능하고 로봇이. 그 이후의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본 바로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죠. 음, 그래서, 어, 사람들은 어차피 일을 못하게 되고, 어, 로봇 성능은 계속 좋아지고 고용 자체는 완전히 사라지고, 음, 그렇게 됐을 때 그 인공지능과 로봇을 소유한 소수, 그 다음에, 음, 제가 자주 말하지만 다수의 사람들이, 에, 국가의 보조금으로 놀 데가 없으니까 가상현실 속에 들어가서 놀게 되는데, 그 가상현실에서, 어, 아주 재미있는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크리에이터들, 그리고 감, 감성적인 감동을 주는 사람들, 어, 저처럼 화가도 거기에 속하긴 합니다. 어, 그런 사람들이 극소수의 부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보통 사람들, 보통 사람들은 돈을 어디에, 어디에 쓸까를 생각하는 거죠. 로봇이 아주 많아지면 로봇이 가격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 로봇을 파는 회사들도 돈을 못 벌게 돼, 못 벌게 돼요.
음, 그러니까 아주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에는 감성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부자가 될 가능성이 많죠. 어, 물론, 물론 인공지능도 상당히 거, 그 경쟁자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에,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진 않을 거예요. 극소수가. 그래서 이 책을 일단은 제가 이제 주문을 넣었고요. 음, 사서 볼 거고 AI 자본주의를. 음, 아주 제가 강의할 때, 예, 사 차 산업혁명 강의할 때 아주 도움이 될 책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주문을 넣은 게 있는데 그것도, 그거는 AI 자본주의에 도달하기, 도달할 때까지 기술이 발달하면서 어떻게 사람들이 직장에서 딸려나가는, 잘려나가는가에 대한 책이에요. 보통 사람들의 전쟁이라는 책이에요. 어, 보통 사람들의 전쟁. 이 책은 기술이 조금씩 발달할 때마다 어떻게 인간이 소외되는가를 아주 그 미시적으로 다룬 책이고, AI 자본주의는 거시적으로 이미 발달한 상태에 어떻게 될 것인가, 경제가. 그것을 다룬 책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두 권은 제가 읽으면 앞으로 제가 사 차 산업혁명 강의할 때 아주 구체적인 예를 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전반적인 큰 방향성은 이미 제가 책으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뒤에다가 이렇게 써놨잖아요. 예술가의 상상력으로 미래 백 년을 전망한다. 향후 백 년을 전망한 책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음, 제가 이십 년, 삼십 년 후, 후에는 우리가 분명히 체감할 것이다로 얘기했죠. 그런데 문제는 삼 년, 오 년 이내에 아주 암울한 전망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AI 패권 전쟁은 반드시 일어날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제가 계속 얘기하죠. 삼 차 세계대전은, 즉 미국과, 미국은 중국을 왜 공격할 수밖에 없느냐? 인공지능 때문이다. 그런 얘기 전에 한 적 있죠. 그 얘기를 마윈이 했습니다. 얼마 전에. 마윈이. 마윈이 똑같은 얘기를 했다고요. 제가 했던 얘기를. 자, 야, 현재 일어나는 테크놀로지 혁신이 삼 차 세계대전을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했다. 마윈은. 최근 과학기술혁명이 세계전쟁을 촉발할 위험을 경계해야 한다. 새로운 기술의 부상은 세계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지만 틀림없이 사회적 문제를, 문제를 만들어낼 것.
일 차 세계대전은 일 차 과학기술혁명 때문에 발생했고 이 차 과학기술혁명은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다. 지금은 삼 차 과학기술혁명이 진행 중이고 이를 매우 신중하게 다루어야 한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첨예한 기술패권 전쟁으로 확대되는 가운데 마 회장의 발언이 나왔다. 첨단 기술을 둘러싼 미중 간 충돌이 삼 차 세계대전을 일으킬 수 있다는 우려로 해석될 수 있다. 아, 마윈의 전망입니다. 그런데 마윈이 이런 얘기를 할 즈음에 이 사람 조지 소로스죠? 조지 소로스가 뭐라고 했느냐? 조지 소로스가 어, 중국이 열린 사회의 가장 위험한 적이다. 어, 중국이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중국 인민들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다. 어. 아, 물론 이런 거죠. 중국 인민들의 인권을 걱정하는 측면이 분명히 있겠지만 이 말의 그 속에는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어, 인공지능 발달에 대한 우려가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다, 중국이. 그래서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우리, 아, 현실은 우리 미국, 중국이 열전, 뜨거운 전쟁이 될 수 있는 위험이 상존하는 냉전 상태에 있다. 조지 소로스가 한 얘기예요. 중국에 양보하고 미 동맹국은 공격하면서 승리를 선언하는 등의 행동은, 이건 그러니까 미국의 행동이에요. 잠깐만. 중국의 과잉과 남용을 견제하는 미 정책 목표를 훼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좀 더 강경하게 중국을 대해라. 이런 얘기를 지금 조지 소로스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뭐 중국의 입속만 차리는 정책이다. 아, 중국을 전략적 경쟁자로만 선언하는 것은 너무 단순한 해석이다. 음, 그 다음 적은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다. 예, 그 다음 적은 뭐 이런 이야기들.
에, 그래서 아무튼 중국의 독점적인 인공지능 발달과 활용, 활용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사회 위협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어, 그냥 한번 에, 거의 동일한 시기에 마윈의 말과 조지 소로스의 말입니다. 어, 한번 느껴보시라는 거예요. 이 분위기를. 분위기만 한번 느껴보시고, 인공지능의 발달 과정에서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위기가 온다라는 겁니다. Crisis, 위기가 온다라는 게 느껴지죠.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일본은 왜 이러는 걸까요? 일본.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올까요? 한국에. 이런 거 아닐까 싶어요. 그냥, 그냥 드는 생각인데, 음, 일본이 미국하고 손잡고 혹시 중국하고 싸우게 된다면, 싸우게 된다면 결국 한국은 그 틈바구니에서 고래싸움에 등 터지는 것처럼 한국이 많이 망가지는 게 일본한테 좋을까요? 아니면은 에, 굉장히 현명하게 덜 파괴되고 현명하게 현재 이 한국의 기술을 유지하면서 잘 살아남는 게 일본한테 좋을까요? 아, 일본은 그냥 우리가 중립적인 중립국으로서 이렇게 이 아, 패권국들 사이에서 중립국으로서 튼튼하게 건강하게 살아남는 걸 원하지 않을 겁니다. 한국이. 그런 차원에서 어, 발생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트럼프가 가만히 있는 이유는 음, 예전에도 어, 그런 보도가 자주 나왔지만 현재 한국 정부를 트럼프는 아주 우호적으로 보고 있지 않고 어쩌면 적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조치들을 한 적이 있죠. 음, 그렇게 되면 가만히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흐름으로 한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큰 어떤 패권국들의 전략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라는 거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하, 참 우려가 많이 되는 일이죠. 자, 그렇게 위험한 건 위험한 것이고, 그런데 에, 전 세계적으로 에, 바이오 기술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고, 인공학, 인공합성 게놈 기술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렇게 되면은 음, 질병은 점, 질병하고 노화는 점차 극복이 될 가능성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미래학자들의 말처럼 이천사십오 년이 넘으면 이천오십 년쯤이 되면은 거의 영원히 죽지 않는 부자들이 나올 수 있다. 부자들 중에서 이 비싼 의료의 역노화, 그야말로 다시 젊어지는, 그래서 미래 사회는 백 세가 육십 세처럼 보이고, 또는 이런 전망도 있어요. 모든 연령대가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시대도 올 수 있다는. 어, 그러니까 삼십 대 초반에서 더 이상 늙지 않고 멈추는 거죠. 어, 갑자기 김완선 <laughs> 그 가수가 생각나는데 나이 꽤 많이 먹었는데 젊어 보이잖아요. 그 정도 선에서 멈추는 그런 사회가 올 수가 있죠. 음, 근데 우리나라의 그 혁신 정책이 에, 우리나라에서 혁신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 이유에 대해서 동아일보 사설하고 또 어떤 외국인이 에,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실, 실패한 기업, 아, 뭔가 시도를 했는데 실패한 기업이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것 때문이라는 진단을 하더라고요. 똑같이. 그래서 그렇고 뭐 이런 얘기는 워낙에 오래전부터 나왔으니까. 그래서 아, 우리, 우리 그 한국의 혁신 경제를 위해서는 멋지게 실패한, 비겁하게 성공한, 성공한 것보다 더 멋지게 실패한 사람들에 대한 충분한 보상 내지는 격려. 어, 우리나라에서 멋지게 실패한 기업들의 특성이 좀 있는데, 에, 기술을 좀 빼앗기거나 대기업에게 빼앗기거나, 어, 특허라든가 영업비밀을 이렇게 인재 빼내기로 이렇게 빼앗기는 경우가 많죠. 많고 등등등. 그리고, 어, 투자를 못하게 하거나, 어, 그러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떤 정치 세력이 투자를 못하게 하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에, 성공할 수 있었는데 망한 기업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방지하면서 어, 그렇게 멋진 실패를 한 사람들에게 제이, 제삼의 기회를 주는 그런 엔젤 펀드보다 더, 더 적극적인 그런 재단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바로 그런 일을 하고 싶은 백조의 호수를 통해서 그렇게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예전에 거북이 펀드 아이디어도 제가 얘기한 적이 있는데, 거북이 펀드는 삼십 년 후에 돈을 받는 겁니다. 투자를 하고 그 사람이 뭐 심지어 그 창업자가 늙어 죽을지도 모르는 정도의 기간이죠. 아, 삼 년 후에 오 년 후에 원금을 회수한다거나 왜 아직도 이익이 나오지, 나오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 그런 거 말고, 부모, 부모님처럼 오랫동안 지켜봐 줄 수 있는 그런 펀드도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자, 이번에 네이버가, 어, 네이버 티비를 모두에게 거의 이제 유튜브보다 훨씬 더 완화된 조건으로 개방을 한답니다. 아, 기대를 해보겠고요. 어, 글쎄 제가 <laughs> 네이버 티비하고 티비가 이제 오픈됐을 때, 어, 네이버 티비에서는 뭘 한번 해볼까? 유튜브에서는 지금 신문 비전을 하고 있는데, 어, 아주 짧, 짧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아주 유용한 그런 거를 한번 해볼까? <laughs> 그런 생각이 예, 잠깐 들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이거는 아주 오랫동안 심각한 문제고요. 어, 개개인에게 파업의 책임을 묻는 손해배상 소송을 제한하라고 이렇게 아이엘오가 어디죠? 음, 아이엘오가, 아이엘오가 국제노동기구네요. 국제, 국제노동기구에서도 한국, 한국에 그렇게 아, 이거 너무한다, 이거 자제해라 이렇게 권고를 할 정도인데, 음, 손해배상 소송이요. 손해배상 소송 및 압류를 하거든요. 가압류 내지는 압류를 해서 경제활동을 완전히 제한시키고 그것이 막 십 년, 이십 년, 몇 년 동안 그렇게 사람을 못 살게 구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뭐 백오십만 원, 백이십만 원, 지금은 백오십으로 올랐나 보네. 백오십만 원 빼고 나머지 모든 월급을 또 압류하고. 이럴 때는 참 버티기, 아, 재밌게 버티기 작전이 필요한데 백오십만 원 이상 안 벌어버리면 되거든요, 돈을. 그러면서 아, 압류를 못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음, 뭐 파산하는 방법도 괜찮고 현명하게, 현명하게 파산하는 방법이 있기는 있거든요. 그런데 에, 대기업에게 이렇게 기업들에게 손해배상 소송하고 압류, 가압류를 당했을 때 이게 속 썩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병들어 죽어요. 그거 뭐 갚기 전에 그냥 병들어 죽는 겁니다. 암에 걸려서 죽어. 그러니까 이, 이런 부분은, 아, 이런 부분도 우리가, 음, 한국의 법률이, 한국의 법률이 지나치게, 어, 기업에게 우호적으로 되, 되어 있어서 또 이 사람들이 변호사라든가 이렇게 법률적인 자문을 제대로 받을 수 없어서 이렇게 당하고 있는 것. 법률적인 복지도 필요하지만, 음, 이 사람들의 생계를 도와주는 그런 <laughs> 역시 또 그런 재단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런 게 국가에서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에서, 어, 국가에서 운영하지 않는 복지재단이 많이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제 꿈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거고. 그래서 참 고생이 많으신데, 예, 참 자살률이, 자살률이 일반인의 삼십 배라고 하네요. 음, 파업하다가 손해배상 소송을 압류당해가지고 일반인의 삼십 배 자살률. 그냥 말려 죽이는 거죠. 음, 이, 이런 게 참 이런 거예요. 정부에서 나서서 건드리기가 참 어려운 거죠. 정부는 대기업하고 손잡고 나아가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파업했던 사람들을 편을 들기가 참 어렵죠. 그래서 이거는 민간 차원에서, 어, 도와주는 사람들이 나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